게임 로딩 프로그램 버벅거림에 지쳤다면 주목하세요. 당신의 PC를 괴물로 바꿔줄 궁극의 DDR5 5램 3종이 드디어 등장했습니다. 압도적인 속도와 화려한 RGB 감성까지. 바로 보시죠. 이번 제품은 KingBank 2025 새로운 RGB DDR5 5램입니다. 24기가 두 장 합해서 48기가의 거대한 용량 6000MHz 속도 CL28 latency Hynix M2까지 탑재한 강력한 사양. 장점은 크게 세 가지. 첫째, 화려한 RGB 조명. 켜자마자 무지개 빛으로 번쩍이며 방 전체를 gaming 무드로 바꿉니다. 둘째, 압도적인 용량. 게임과 영상 편집 3D 작업까지 동시에 실행해도 매끄럽게 돌아가니 멀티태스킹 환경에 제격이죠. 셋째, XMP와 AMD EXPO 동시 지원. 버튼 몇 번만 눌러도 자동 overclock, 초보자도 프로처럼 세팅 가능합니다. 디자인은 알루미늄 heat sink에 날렵한 라인 고급스럽고 발열 억제 성능도 탁월합니다. 딱 꽂는 순간 내 PC가 슈퍼컴퓨터로 변신합니다. 이번 제품은 안정성과 이름값 하면 빠질 수 없는 Crucial Pro DDR5 5램. 16GB 두 장 합해서 32GB 용량의 속도는 6000MHz에서 6400MHz까지 시원하게 뽑아줍니다. 이 제품의 특징은 유안정성과 호환성. 크루셜은 원래 서버급 메모리 만드는 회사라 신뢰도가 높습니다. 게임은 물론이고 오피스 작업 개발 환경 디자인 프로그램까지 delay 없이 돌아갑니다. 또 하나 XMP 3.0과 AMD EXPO 모두 지원. 인텔이든 AMD든 그냥 맞춰 꽂으면 바로 최적화. 별도 튜닝 안 해도 자동으로 속도 업그레이드 됩니다. 디자인은 깔끔합니다. 군더더기 없는 블랙 heat sink에 미니멀한 로고 튀지 않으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 RGB 없다고 아쉽다고요? 오히려 불빛 없는 깔끔함을 좋아하는 분들에겐 더 매력적입니다. 화려한 퍼포먼스 말고 안정성과 호환성 위주로 찾는 분들께는 최고의 선택. 게임도 하고 영상도 하고 업무도 하는 올라운더 컴퓨터에는 이게 딱입니다. 이번 제품은 JUHOR Memoria DDR5 5 RGB램. 싱글 모듈로 16GB 용량 속도는 6000MHz에서 6400MHz까지 올라갑니다. 이 녀석은 딱 봐도 RGB 감성 끝판왕이에요. 화려한 full color LED 바가 메모리 위를 감싸면서 반짝반짝. Gaming PC 꾸미는 분들에겐 필수템입니다. 성능은 요고클럭 지원으로 최신 게임 멀티태스킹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특히 overclock 잠재력이 좋아서 살짝 만져주면 속도가 확 올라갑니다. 디자인은 unique합니다. 날렵한 곡선형 heat sink에 투톤 컬러 딱 꽂는 순간 존재감이 확. 내 PC는 그냥 사무용이 아니야, gaming machine이야 라는 선언을 하는 듯합니다. 장점은 가성비와 감성비. 화려한 RGB로 튜닝하고 싶은데 가격은 부담스럽다? 그럼 이게 정답입니다. 진짜 실속 있는 고성능 플러스 비주얼 업그레이드까지 딱 두 마리 토끼 다 잡을 수 있습니다.